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이제 추위가 좀 지나가는 건가요? 한파가 왔다 갔다, 감기를 좀 걸리신 분이 많았었고, 근데 지금도 아직 코로나 이제 걸리신 분들이 아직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글쎄요, 이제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한데 겨울이 지나가기 전에 또 한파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아마 겨울이 조금 늦게까지 지속될 것 같다라고 또 생각하는 분들도 많죠. 자, 그만큼 이상 기후가 계속되고, 자, 코로나 이후로 약간 이제 복잡하고 또 여러 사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묵묵히 여러분들의 주어진 또 직장 생활, 또 여러분들이 주어진 어떤 환경에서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하시면서 이렇게 한 해 한 해 그리고 한 달 한 달 발전해가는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역시도 과거와 다르게 해가 갈수록 조금 더 이제 발전을 하고 또 제가 속한 분야에서 부끄럽지 않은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을 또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실질적인 또 스튜디오에서 지도, 그리고 저의 지도를 위해서 이제 또 전국에서 먼 걸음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필요성, 니즈에 맞는 어떤 그런 수준을 좀 지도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해왔고, 그리고 요즘 같은 시대는 더욱더 한 해 한 해 갈수록 어떤 전문성을 갖추고 있으면 실제 그 전문성이 진짜 전문성인지, 그리고 또 검증과 또 그런 것을 알려야지만 또 많은 소비자분들 또 회원님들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시대가 되었죠. 그래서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떤 분야든 뒤늦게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 매우 불리해지는 어떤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진심으로 또 여러분들을 지도하려는 트레이너들이 계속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할 것이고, 또 그 중에서 모두가 다 전문가가 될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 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그런 또 소수의 전문가들이 또 만들어짐으로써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어떤 운동을 함에 있어서 어떤 시간 때우기의 레슨이라든지, 자, 이런 어떤 그런 트레이너들을 만나지 않고 정말 여러분들을 위하는 그런 트레이너들을 만나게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래서 글쎄요, 2024년도가 지금 이제 시작된 지도 벌써 두 달째입니다. 이제 2월 달에 접어들었죠. 벌써 1월이 쑥 지나갔어요. 자, 벌써 시간이 빠릅니다. 벌써 2024년도가 이제 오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이제 한 달이 쑥 지나가고 벌써 2월 달입니다. 벌써 글쎄요, 이제 3월, 벌써 2월 달 다음 주면 벌써 이제 설날이고, 설날 지나면은 한 열 며칠 또 있다 보면은 또 3.1절 다가올 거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3월 후딱 지나가고 이제 또 4월 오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로만 하겠다, 말로만 열심히 하겠다, 뭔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는 분들이 목표를 이루고 또 그런 어떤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저 역시도 그런 생활을 하면서 저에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이제 회원님들을 보면은 자신의 어떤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서 또 자기 관리까지, 무엇보다 이제 출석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떤 의지가 있다라는 거고, 출석만 어느 정도 지켜지면 또 레슨을 직접 오셨을 때 배우려는 어떤 마음가짐, 어떤 노력이 되게 이제 높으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결석부터 많은 분들이 실제로 레슨을 받으러 온 날도 이렇게 막 배우려고 하는 의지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닝을 진행해 온 지 이제 20년 차인데 2024년도에 접어들어서 이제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24년 차. 지금도 저의 이제 시간표를 보시면은 이게 저의 시간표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레슨이 꽉 차져 있죠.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20년 차인데 지도를 하면서 저를 이제 찾아주시는 저에게 이제 개인 트레이닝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전적인 어떤 여유도 있으시기 때문에 투자라 생각하고 이렇게 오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떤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지도하면서 이제 어떤 운동에 대한 습득을 넘어서 이제 지도를 하고 좀 친해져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참 회원님들께 이제 운동은 제가 알려드리는 입장이지만은 그분들과 대화를 하면서는 이제 삶에 대해서의 어떤 그런 생각과 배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을 열심히 지도하면서 회원님들의 어떤 삶 속에서 저 역시도 배움이 있고, 자, 어제는 또 제 회원님 중에 이제 의사 선생님 계세요. 제 회원님 중에 이제 젊은 의사 선생님이 계신데 어제 이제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결혼식에 가서 이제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희 와이프가 이제 선물로 사준 아이폰 15 프로맥스 요놈 이제 하나 달랑 들고 와가지고 제 그 회원님 결혼식 때 영상을 좀 찍어서 지금 영상이 채널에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촬영도 하고, 그리고 신혼여행 가시기 전에 바로 영상 편집한 거 링크 보내드렸더니 정말 좋다고, 감사하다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떤 운동, 전문적인 어떤 운동 지도로 이제 인연을 맺었지만 그것을 넘어서 어떤 인간 대 인간으로서 좀 친해지면서 어떤 그런 어떤 회원님들의 삶 속에서 저 역시도 이제 배움이 있고 항상 제 자신을 좀 채찍질을 하면서 게을러지지 않고 뭔가 계속 해나가려고, 그래서 발전되는 어떤 그런 삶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 있죠. 게으른 사람들이 게으른 사람들을 친구로 해서 술자리나 이런 거를 하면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죠. 뭐 요런 사람들이 모여서 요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뭐 발전되는 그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보다 뭔가 나은 사람들과 어울려야지 자기도 발전하고 뭔가를 깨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께 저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면서 이제 과학적인 운동으로 몸을 바꿔드리지만 또 그만큼 어떤 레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여유가 있다라는 거는 자신의 분야나 어떤 삶에 노력을 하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회원님들을 통해서 그 분들의 그분이 속한 분야에서 그분이 얼만큼 열심히 노력을 해왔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러한 분들의 그 노력을 보면서 저 역시도 이제 자극을 좀 받는 동기부여가 되죠. 그래서 아마 또 제 회원님들은 저를 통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제가 블로그라든지 이런 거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한다라고 이야기 안 하지만 열심히 하는 거를 알고 계시죠, 다들. 그래서 서로 약간 운동으로 맺어지지만 결국에는 약간 그 외적인 부분도 서로 영향을 받게 되는 아주 좋은. 조금 전에도 이제 지금 이제 일요일 날 지금 저녁인데요. 일요일 날 저녁이고요. 지금이 몇 시냐면 일요일 저녁 지금 이제 8시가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15년째 저에게 이제 트레이닝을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 사업하시는 대표님이신데 저기 멀리 이제 강서구에서 오시는 대표님인데 저에게 이제 지도를 받으시고 지속적으로 이제 전문가와 하는 운동의 필요성을 아시고 저에게 이제 15년 차 이제 트레이닝을 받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건강 관리까지. 그래서 이제 오늘도 레슨을 하면서 이런저런 이제 또 이야기를 하면서 단지 운동에 대한 어떤 지도와 트레이닝을 하지만 그 외적인 대화를 통해서도 서로 좀 약간 어떤 뭐라고 할까요? 정보? 어떤 그 운동 외적인 삶에 대한 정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대화를 통해서 사람이 지속적으로 이제 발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을 통해서 저 역시 이제 배우고 있다. 그래서 2024년도 이제 뭐 이제 2월이지만은 이제 새롭게 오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장기적으로 좀 받으시는 모든 이제 저를 찾아주시는 회원님들께 저 역시도 이제 삶에 있어서 배움이 있다. 그리고 또 저도 제 본분에 충실한 전문적인 지도로 이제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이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신 분들도, 그리고 요즘 이제 새롭게 강연 영상을 좀 많이 올려서 새롭게 이제 또 채널에 유입되신 분들이 있어요. 새로운 구독자분들. 그래서 진심으로 이제 감사드리겠고요. 그래서 아마 새로 오신 분들은 지금 제가 찍는 이 영상이 약간 이제 낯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편안한 영상이고, 저의 지금 현재의 생각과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회원님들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회원님들 개인 트레이닝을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일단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는 거고, 그 경제적 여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 분야에서 얼만큼 노력을 해서 또 그 위치나 그 여유를 갖게 됐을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 정말 대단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고 또 저는 제 전문성을 최대한 이제 발휘를 하는 거고, 회원님들은 또 그 속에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의 어떤 삶의 모티브, 삶의 어떤 방향성, 이제 이런 부분들을 대화를 하다 보면 발전적이고 게으르지 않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 역시도 좋은 영향을 받고 있다. 이 이야기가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 뭔가 목표를 하고 있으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뭐 내일 하고 뭐 자시고 이거 하지 말고 오늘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바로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번 연휴 때 제가 뭔가 또 하려고 합니다. 하나 추가로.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미리 얘기를 하지 않고 진행이 된 다음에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구독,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뵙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